차량 가격은 일억 이천만 원대로 형성되어져 있는데, 네, 솔직히 비쌉니다. 그렇지만 단순히 순수 전기 자동차이기 때문에 그런 것은 아닙니다. 기존 양산차에는 들어가지 않았던 기능들이 뭐 대거 탑재가 되었고 성능상 제원도 월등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런 금액이 무색할 수가 없습니다. 기존 엑스 세븐에도 빠지는 바워스 윌킨스 스피커 옵션이 그대로 적용이 된 것만 봐도 반도체 여파로 마이너스 사양이 즐비하지만 이 녀석은 해당이 안 되는 걸 알 수가 있어요. 일열의 통풍, 열선, 마사지 기능까지 뭐 당연히 탑재가 되어져 있고요. 또 내연기관에 비해서 수납 공간이 월등히 뛰어납니다. 트렁크를 제외하고선 뭐 실내 공간 확보 비율을 보면 영상에서는 어떻게 느껴지실지 모르겠지만 실제로 보면 확실히 체감이 되실 거예요. 그래서인지 유지 비용이 적게 들어가면서 장시간 운전에도 피로도가 적은 자격 요건을 갖춰야 하는 패밀리카로도 굉장히 많이 찾아주고 계십니다.